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형님, 일본의 새로운 총리가 취임을 했습니다.
음,
예, 우여곡절이 조금 있었는데 여자예요?
그렇지. 음, 어, 이 다카이치 총리, 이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자민당 총리잖아.
예, 그 어떤 사람이에요? 네.
그러면 이건 일본의 주류 of 주류잖아.
어, 그렇죠.
근데 자민당 총리에서 다카이치 들어본 적 있어?
자민당 총재 약간 그 전에 약간 좀 강경파였었다는 얘기는 더러 들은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오늘 좀 그 얘기를 하면서, 야, 일본, 앞으로 일본의 미래는 어찌 될 것인가?
음,
나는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안 좋아지고 있다. 이번에 다카이치, 다카이치를 총리로 만들기 위해서 이거는 자민당이 뒤에서 상당히 많은 계획을 한 거고, 그리고 많은 것들을 try한 간신히 만들어낸 결과야.
음.
좀 설명을 할게. 원래 그동안 자민당 혼자 정권을 잡은 게 아니야.
아, 연립정권으로.
맞아.
예.
자민당과 공명당이라는 두 정권이, 정당이 이제 연립해서 그동안 진행을 해왔던 것인데, 이게 딱 이십사 년 만에 이번에 깨진 거야.
음, 음.
그럼 왜 깨졌느냐? 이제 이게 중요한 건데, 어, 자민당이 정치자금 스캔들이 있었잖아.
예, 그렇죠.
어, 그게 확 불거졌지.
음.
뭐야, 기업체들로부터 각종 단체들로부터 전, 정치자금 받은 다음에 그 돈을 투명하게 쓴 게 아니라 일부는 신고하지 않고 비밀자금 만들어서 본인들이 꿍짝꿍짝했다? 일본은 그렇게 꿍짝꿍짝 할 수 있는 게 일본 관광들 다 다녀보셔서 아시잖아요. 일본 아직까지 현금 쓰는 데가 <laughs> 정말 많아.
현, <laughs> 예, 대부분이죠.
맞아.
예, 예.
지방 가면 더 그래. 특히 자민당의 정치적 기반이 어딘지 알아?
자민당의 정치적 기반이요? 어딜까요?
농민이야.
아, 농민.
지방, 농업지역이지.
음, 음, 음,
그러니까 현금 비중이 훨씬 높은 데지. 그러니 아니 이 비밀자금 받아가지고 이거 뭐 어디다 쓴 거야 했었을 때 대답도 제대로 못하고, 본인들의 지지 기반이 있는 농민 지역들 가서 거기서 또 이거 뭐 유권 선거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까지 있었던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원래 공명당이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표면적인 이유는 다카이치가 야스쿠니 막 참배하고, 그리고 또 일본 재무장을 평소에 주장해왔던 대표적인 일본의 정치가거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일본의 공명당은 일본의 여러 정당들이 어떤 정당이 있는지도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음,
그런데 그 중에 일본의 그 공명당이라는 자민당과 이십사 년 동안 연립정권을 잡았던 이 공명당은 굳이 따지면 중도에 가까워.
음.
자민당은?
자민당은 이제 보수죠.
그렇지, 보수, 우파에 가깝고, 이 저기 공명당은 중도에 가까워.
음.
왜? 중도 정당과 연립정부를 해야 중도 성향의 투표의 표심까지 얻을 수 있으니, 그렇게 해서 자민당이 공명당하고 손을 잡은 건데, 공명당은 원래 일본의 주, 주, 불교계 종파인 창가학회에 기반을 둔 정당이야.
그렇, 음, 그렇죠. 아, 종교를 기반으로.
종교를 기반으로 둬.
음.
그럼 종교를 기반으로 뒀으면 전쟁을 지향하겠어? 평화를 지향하겠어?
평화를 지향하죠. 어.
당연하지. 평화를 지향하는 공명당 입장에서 일본 재무장을 주장하는 다카이치?
음.
아, 이건 우리랑 안 맞아.
좀 너무 호전적이다.
그렇지. 그게 하나 있고, 또 한 가지. 이 평화뿐만 아니라 이 공명당은 말 그대로 공명, 공정하고 투명하고 뭐 느낌 오지?
음. 음. 네, 공명정대.
<laughs> 어, 공명정대.
어, 예.
그거 좋네.
예.
자, 그런 걸 지향을 해.
음.
그런데 비밀자금 스캔들이 났잖아.
어.
그래서 공명당이 뭘 요구했냐면, 이렇게 하자. 이거 기업과 단체에게 이제 기부금 받지 말자고 우리가 선포를 하자.
음. 음, 음.
이걸 공명당에서 주장을 했어.
음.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어, 이거를 주장했는데 안 받아들여진 것도 일부 있지만, 결과는 본인들이 지난번에 어, 얼마가 됐냐 하면 열여덟 석이 부족했어. 과반을 장악하는데 이백삼십삼 석에서 열여덟 석이 부족한 이백십오 석을 확보하는데 그쳐가지고 결국 아, 이젠 공명당과는 끝나겠다.
음. 음.
이렇게 된 거야. 노선도 달랐지만 뭐 이렇게 음, 그 정당의 정권도 잡기가 어려울 의석이 되다 보니까. 자, 그런데 이 그래서 공명당이 표면적으로는 다카이치가 결국 그 뭐죠, 일본 재무장을 주장한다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비밀자금 스캔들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제 문제가 생겨. 자민당이 이제 어떻게든 정권을 다시 유지를 해야 돼. 그래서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단 생각해낸 방법이, 너 한번 생각해봐.
음.
네가 한국에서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또 개혁신당이든 어디든 간에 거기 정당의 어떤 어, 당수야.
음, 네.
근데 어떤 지경까지 왔냐면, 자민당은 무슨 일이 있어도 콘크리트 집 기반이라고 해서 삼십 퍼센트의 지지층이 있어.
음. 어, 예, 그렇죠.
이게 농민층하고 기업인들하고, 그렇지, 이쪽 고령층하고 이쪽에 음.
음, 고령층하고, 어.
콘크리트 지지 기반이 삼십 퍼센트야. 그러니 여기에서 아무리 약해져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꼭 나왔는데, 그래서 공명당이든 이번에 새로 정권을 같이 잡은 유신당이든 누가 슬쩍만 붙어주면 과반이 거의 돼.
바, 바로 올라가죠.
그렇지.
음.
그래서 최소 삼십 퍼센트대 이상 우리가 가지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라, 이런 거였는데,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에 선거를 했는데, 어? 투표율이 득표율이지.
음.
득표율이 이십오 퍼센트 선으로 떨어졌고, 그리고 올해 얼마 전에 칠월에 있었던 선거, 그거에서 이십 퍼센트 초반대로 떨어진 거야.
아이고. 음. 음.
자, 그러면 다시 질문할게. 네가 어느 정당의 당수인데 갑자기 콘크리트 지지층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선마저도 깨져서 십 퍼센트 포인트 가까이 하락이 됐어.
음.
그럼 너는 당을 정비하기 위해서 산토끼를 잡으려고 하겠니?
음.
집토끼 먼저 수습하려고 하겠니?
일단 집토끼를 먼저 수습해야 되지 않을까요?
정답이지.
그럼, 예.
그게 원래 수순이야. 네. 그래도 전통적인 우리 지지 기반 먼저 잘 다독거리고 그 다음에 어, 산토끼들을 잡으러 다녀야지. 집토끼 다 도망갔는데 이 산토끼는 잡아놔도 이게 내 토끼인지 누구 토끼인지 모를 지경이 되는 건데 의미 없단 말이야.
그리고 보통 이제 집토끼를 포기하고 산토끼를 잡으러 다니면 집토끼도 다 놓, 놓치더라고요.
맞아.
예.
그것도 있고.
음.
그래서 그래도 콘크리트 지지 기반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었을 때는 같은 우파 성향의 정당이 아닌 중도 성향인 공명당을 구워 삶아서 우리가 일본의 정권을 잡자, 그리고 의석을 나누자, 지분을 나누자 했던 것인데 지금 집토끼가 깨졌잖아.
음. 음.
그러니까 집토끼가 깨지니까 이제 그럼 우리가 어디서 연립정권을 잡을 파트너를 구하지 해서 고민을 하다가 제일 먼저 찾아간 데가 국민민주당이라는 데를 찾아갔어.
음, 국민민주당.
이 국민민주당은 성향을 단순화해서 표현하면 대표적인 일본의 보수 야당이야. 국민민주당을 찾아가서 우리 연립정권 합시다. 우리 공명당하고 우리 빠이빠이 했어요. 보수 성향을 가진 사람들만 잘 뭉치면 우리가 다시 정권 잡을 수 있습니다. 했더니 보수만 가지고 정권을 잡을 수 있는 산식 가져와, 이렇게 했겠지.
음, 음.
했더니 국민민주당에게 자민당이 얘기했던 내용이 뭐냐면 일본의 청년들이 우 성향이 많아.
음.
보수 성향이 많아.
음.
일본은 진보가 대부분 다 나이 든 사람들이야.
아, 그래요?
어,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진보가 나이 든 사람인데 나이 든 사람들 중에는 보수도 있지.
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일본의 나이 든 사람들 중에 보수 성향이 진보 성향보다 숫자가 많기 때문에 이 일본의 나이 든 진보 계층들이 힘을 발현한 적이 없지만 일본의 전체 진보 세력들의 세력들 다 불러 모으면 대부분은 나이 많은 사람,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나이, 음, 음.
일본의 청년들은 오히려 보수화되고 있어.
음.
그래서 그걸 자민당이 가져온 거야. 자, 봐봐. 지금 나이 든 사람들은 슬슬 유명을 달리하고 뭐 어떻게 하고 숫자가 줄어들었는데 일본의 청년들이 지금 이렇게 보수화돼 있다.
음.
우경화돼 있다.
그렇죠.
그러니 우리가 같이 우 두 정당, 너 좀 추스리는 지지 기반이 있을 거고 우리 지지 기반이 있으니 합치면 된다 한 거야.
음.
그런데 국민민주당이 어떻게 했느냐? 아, 우리도 보수긴 하지만 니네가 이거는 답을 줘야 된다.
니네 정치자금 이거 뭐냐? 우리도 정말 실망 많이 했다. 그래서 정치자금 스캔들에 대해서 확실한 대안과 어, 이제 예방책을 만들어 달라 했는데 자민당이 여기에 대해서 솔직히 화끈하게 뭔가 하지 않았어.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실망감 때문에 국민민주당하고 자민당의 연립정권은 깨지고, 그래서 자민당이 찾아간 데가 어디냐면 유신회라는 데 찾아갔어요.
깨져. 음, 유신회.
예.
<laughs>
이 유신회는 어떤 곳이냐면, 그럼 유신회는 성격이 보수일까 진보일까?
보수.
보수지, 당연하지.
예. 예, 예.
지금은 집토끼 잡아야 되는 거니까.
어, 그렇죠. 음.
보수인 유신회를 찾아갔는데, 유신회는 어떤 곳이냐면 오사카 지역을 중심으로 한 지역정당이에요.
음.
아, 이렇게 하면 됐다. 자민련, 자민련이야.
어, 자민, 아, 충청도!
자민, 어, 자민련이야.
아, 충청도. 예, 예, 그렇죠.
확 이제 이해가 될 거야. 어, 어, 이거는 전국 정당은 아닌데, 그러잖아.
녹색 깃발 아래서 그냥, 어,
옛날에 민주, 그렇지, 그렇지.
킹메이커잖아요, 완전. 예.
자민련이네.
자민련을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대통령이 되냐 마냐가 결정됐었잖아요.
맞아. 맞아.
예.
일본 그러면, 아, 일본 그러면 일 등이 도쿄권이고, 이 등이 오사카권이니, 이 오사카의 자민련인 유신회야.
음. 오사카 거, 어. 아니, 비유가 아주 적절했네요.
어, 나도 생각이 났어. 자민련. 옛날, 어, 요즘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자민련이야.
예. 대통령은 못 돼. 하, 어, 하지만 국무총리까지는 돼.
못 돼. 그렇지.
예.
왜냐하면 오사카권이 도쿄권을 이길 수 있겠어?
그러니까, 어.
안 된단 말이야. 자, 그런데 오사카 지역에서 그런 보수 정당을 왜 따로 만들었느냐? 지방소멸.
음, 지방소멸.
어, 예전에 오사카만큼 지금의 오사카가 아니거든.
음, 음,
그런데 청년들이 오사카도 아니고 도쿄만 선호해.
음, 음,
선호해. 물론 오사카도 아직은 번성하고 있어요.
음.
근데 슬슬 기업가들은 미래를 보는 거잖아.
그렇죠.
야, 이 추세대로 가면 우리 오사카 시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근처에 있는 교토라든가 다른 데부터 이제 점점 줄어들어 가니 우리도 미래 이거 큰일 났다.
음, 음.
지금부터 대안을 찾아야 돼. 이 소리가 나온 거야.
아니, 근데 나올 만한 게 우리나라만 봐도 부산 인구 줄고 있는 거 보세요.
응. 맞아. 그거야, 그거야.
예, 제이의 도시인데.
맞아.
예.
자, 그래서 이 오사카 지역의 보수주의 정당이 바로 유신회였는데 이 유신회를 찾아간 거지.
음,
국민민주당도 갔더니 뭐 비토 놓고, 공명당도 갔더니 처음에 같이 정권 잡았던 비토 놨는데 이 유신회는 들었을 거 아니야.
네.
공명당이 정치자금 투명화하자 했더니 자민당이 안 했고, 그 국민민주당도 야, 정치자금 스캔들 이것 때문에 나 싫어 했더니, 아, 그러면 민주당이 정치자금 스캔들에 대해서 뭔가 확실하고 확실하게 해결할 생각이 없는 거 아니야. 국회의원들이 자기 돈 챙기는 거 아니야. 이권 챙기고. 자, 그랬더니만 유신회. 그럼 유신회는 정치자금 스캔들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하자고 요구했을까 안 했을까?
아, 똑같이 요구하지 않았을까요?
안 했어.
어, 안 했어요.
왜?
깔끔하게. 음.
자민련은 절대 전국 정당이 될 수가 없고 대통령이 될 수가 없거든.
어, 어. 음. 네.
왜냐하면 일본의 대표적인 정당들을 보면 자민당, 공명당, 입헌민주당, 일본유신회, 국민민주당, 참정당, 일본공산당 등등 되게 많아.
음. 어, 이 자민당 하나에 나머지는 그냥 서태지와 아이들이네요. 그냥 자민당과 아이들이네요.
그렇게 봐도 과언이 아닌데 그래도 규모감이 꽤 있어. 입헌민주당만 하더라도 일야당으로서 꽤 규모감이 있어.
음, 음, 음.
그런데 자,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쟁쟁한 정당들이 쭉 있는데 나까지 찾아온 거 아니야.
아, 손을 먼저 내미는 거죠. 음.
그렇지. 그러니 야, 이거 기회 안 잡으면 우리가 언제 정권 잡겠니?
아, 음.
그래서 좋다. 정치자금 스캔들에 대해서 네가 뭔가 화끈하게 대답을 주는 거는 우리는 요구 안 할게.
음, 묻지 않겠다.
대신 뭘 요구했느냐? 오늘 저희가 일본 특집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남의 나라 일이라고 보면 안 돼.
음.
지금도 자꾸 느낌상 우리나라랑 뭔가 묘하게 크로스오버 되지 않아?
<laughs> 예, 자민련 얘기하실 때부터 조금씩, 예.
자, 어떤 일이 생겼느냐? 일본 유신회에서 요구한 게 있어. 좋다. 너희들이 다시 정권을 잡는데 우리가 도와줄게.
음.
그러면 지분 내놔.
음, 어.
지분이 뭔데? 오사카를 세종시로 만들어달라.
아.
가모지.
네.
도쿄가 왜 경제와 정치에 모두 수도 역할을 하냐?
음.
바로 오사카를 제이의 수도로 지정해달라.
음.
이걸 들고 나온 거야.
야.
부수도 지정.
음.
이걸 들고 나온 거지.
부수도.
어.
음.
이걸 딱 들고 나왔다는 건 우리도 역대 선거들을 쭉 봐봐. 박통 때 충청권 민심을 잡아야지만 본인이 당선이 된단 말이야.
네. 그렇죠. 네.
어차피 호남은 자기 안 찍을 거고 영남 티케이하고 피케이는 일부 자기, 그때는 피케이도 잘 안 찍었어.
음. 음, 그, 그렇죠.
티케이로 간 거지. 어.
음.
피케이나 오히려 예전에는 피케이 부산하고 광주가 민심이 똑같았어.
아, 그 거기서 뭐 부마항쟁도 일어나고, 예.
아, 그럼 예전엔 그런 분위기였는데 하여튼 그때 충청권을 잡기 위해서 뭐 했어?
음.
서울대 못지않은 학교를 내려보냈잖아.
아, 카이스트.
카이스트.
음.
그때부터 지역 안배를 하는 걸 우리도 활용했단 말이야.
음. 음.
그 다음에 또 충청권 표 필요하니까 대표적으로 청자 들어간 공공기관을 전부 대전 둔산동으로 내려보냈지.
어.
특허청, 통계청, 관세청, 뭐 이런 청들은 다 거기가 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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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한 사람. <laughs>
만만한 거지. 부를 내려보내기엔 좀 애매하고.
예, 좀 부담이 되고. 예.
그러다가 또 시작한 게 뭐였어? 또 충청권 잡아야 내가 박빙에 아주 미묘하게 이해찬과 내가 겨룰 때 이거 내가 이기려면 해서 수도 이전, 세종시 건립.
수도 이전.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 했다가 또 그 다음 정권에서는 수도 이전은 이건 아니다.
그렇죠.
이건 아니 아니야.
행정수도로 하자.
그 전에 뭐 했어?
어, 어.
수도 이전은 나는, 나는 동의하지 않는데 대신 과학 비즈니스 벨트 드리겠다.
음.
이거 했었잖아.
음. 음.
중이온 가속기부터 해서 한다고 했고.
음.
그런데 그거 가지고는 민심이 달래지지 않으니까 같은 정당에서 좋다, 수도 이전을 완성해 주겠다라고 해서 또 이제 이렇게 한 거고.
그렇죠.
지금 계속 이런 거란 말이야.
음.
자, 일본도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아, 정- 정말 닮았네요.
어, 일본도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지금 일본도 콘크리트 지지 기반을 가지고 있었던 일본의 대표 정당 중에 하나가 그 콘크리트 지지 기반이 흔들릴 정도로 구조적인 어떤 한계에 봉착해 있어.
음. 음.
그러니 원래는 그러면 그 정당이 정권을 못 잡고 다른 정당이 정권을 잡으면서 뭐 새로운 개혁의 바람을 불러 일으켜 본다든가 뭘 해야 되는데, 아까 내가 일본의 정당들 쭉 읊어줬지.
네.
그 쭉 정당들 읊어준 거가 그렇게 대표적인 정당이 많다는 건 아직 원내 들어가지 못한 정당까지 합치면 어마어마한 거지.
음. 아, 엄청난, 예, 그렇죠.
드디어 생각이 많아진 거야.
음. 근데 전국 시대가 다시 도래, 도래하는 건가요?
그렇지. 각자 자기가 생각하는 우리 일본은 이건 아닙니다 하는 사람들이 그리는 일본에 대한 새로운 모습이 다 다른 거지.
음. 음.
뭔가 메인스트림 하나가 정권을 잡아서 그 정권, 정당이 정책을 잘 유지하면 갑론을박도 줄어들고 각설도 줄어드는 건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닌 거야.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데 일본이 전향적인 어떤 뭐랄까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게 아니라 그 정치 구단들인 자민당의 아베의 어떻게 보면 최측근들이 생각해낸 건 연립정권이지.
음. 음. 음.
그래서 공명당 뒤에 유신회까지 끌어들였는데, 음. 그러면 지금 자민당이 이렇게라도 해서 추진하려는 게 뭐냐? 예전 아베가 했던 걸 계속 해보자는 거야.
음.
아베가 한 게 뭐야? 적극행정, 적극재정, 돈 풀자, 금융 완화, 돈 풀자.
음. 음. 아, 여기서 더요?
어, 더 풀자는 거야.
음.
그럼 두 번째, 방위력을 높여야 된다.
음.
방위력을 높여야 된다. 그런데 이게 일본 유신회하고도 또 맞아떨어졌어.
음.
일본의 대표적인 군수산업체들이 많은 곳이 오사카야.
아, 오사카.
오사카, 고베, 나고야.
음.
뭐 사실 이게 또 맞물려 있는 거지.
음.
어, 유신회는 또 기업인들이 또 많이 서포트하고 있는 정당으로서, 그래서 뭔가 적극 재정한다? 어, 기업인들 입장에서 나쁘지 않고, 방위력을 증강한다? 어, 우리 동네 좋은 거 아니야? 오사카는요, 어, 제조 기반 이런 방위산업체도 있지만 바이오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문화 콘텐츠, 관광 이런 것도 있긴 있는데 전통적으로 오사카 터줏대감들은 제조 기반입니다. 섬유업도 일부 있고요. 하여튼 돈 풀고 방위력 올리겠다, 이거 다 본인들에게 좋은 거고, 그걸 하기 위해서 헌법 개정까지 하겠다? 야, 이거 제대로 이제 우리 군 체계를 갖추면 우리 이제 어, 군납만 해도 먹고 살겠네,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지.
음.
바로 이런 과정 속에서 지금 일본 정권이 탄생을 하는데, 다카이치는 얼굴마담이야.
음, 얼굴마다.
어, 다카이치 뒤에 실제, 실세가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다음 시간에.
음.